손흥민이 한국에 이- 지금 아직 있나? 한강에 아침마다 구보를 뛴대요.
그러니까 근데
사인 해달라고 하고 사진 찍어달라고 해야 되잖아요.
시속 삼십오 킬로미터로 달린대요.
삼십오 킬로미터로 존나 달리니까 아무도 못 쫓아가는 거야.
어서 오십시오. <laughs> 야, 가게 이렇게 술 냄새가 꽉 차 있어?
형, 촬영 협조 안 들어왔던데?
이- 연락 못 받았어요?
공문 안 왔어.
컴퓨터 없어?
어, 협조 공문이 안 왔던데?
뭐야?
It's good.
아, 야, 멋, 멋있는 사람이 있었네. 앞치마 있어. <laughs> 진짜 지원 사격 온 건데. 밥 먹었어? 아, 이제 먹어야지. 아, 이게 여기가 뭐냐면은 이제 타투이스트 하는 동생들인데 이거 자주 오는 사람.
그냥 이, 이거 시켜도 되고.
술집을 차려가지고. 아, 이거 원래 운영 중인 술집이야?
네.
원래 다른 사장님이 있, 있는데 거기 거기 갔었대요.
아, 이거 그거네. 어쩌다 사장? 그거 뭔지 알지? 그 일주일 가게 맡겨놓고 딴 데 가는 거. 아, 그, 아, 그거 하고 있던 거야?
근데 그 진짜 그거 맞아요.
아,
아 근데 진짜 그거네.
여기 앞에 전집이 그거래. 그 키우네 부모님
이호 이호 형.
네, 어머니가
가게니까.
여기다 그냥 좀만
그래서 여기 있는 전도 먹을 수 있고.
이거 무조건 하나 드세요. 저는.
전 말고 나.
전 맛있는데 오늘 비도 오는데.
어, 그러네.
<laughs>
이것도 먹고 이것도 먹고.
여기서
저는 불고기파채.
아, 너 건 네가 시켜. <laughs> 같이 온 척해. 어? 그럼 불파 저쪽에 어머님한테 전 하나. 모든 전으로 먹을까? 다 봐봐.
육전도 있어요.
불고기파채. 어, 육전 있어?
육전 맛있어요.
육전이 어딨어?
어, 여긴 안 적혀 있는데.
찌빠야?
예.
육전이랑 불파. 파스 한 병 제일 시원한 거. 아, 파채는 어디서 하는 거라고? <laughs> 들어갔다 와야지.
얼굴 표정 개웃기네.
형 요즘 요리 좀 하잖아. 봐봐.
<laughs> 갑자기.
우리 여기 또, 그, 또 불맛도 입히고 하거든.
그치?
이 토치질을 또 할 거예요.
어. 아, 그 배달 전문점 불맛. <laughs> 지금 그거 아니야. 적성이 맞는지 안 맞는지 요리가. 친구들 집에서 해주는 건 좋아했었는데 내가 남들한테 팔면서 피곤할 게 있는지.
그러고 있는데
아, 좋다. 네 애인은
아, 오늘 한국 도착했어요.
어디가 있어?
밀란.
그, 그, 걔 그거잖아. 승무원이잖아.
네.
진짜로 언제?
아, 몰랐어?
잘 나가?
와.
아, 여자친구가 집에서 잘 나간다고. 집에 잘 안 있어.
아, 해외로 자주 나간다고?
어, 집에 잘 안 있으니까.
결혼해서 사람들 오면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와우.
감자채전인데 남기셔도 돼요.
아, 서비스를 말도 안 하고 줘?
아,
지금 말하잖아.
서비스입니다.
형 따줄게.
이거 너잖아.
떨 때
동이 안 먹어?
음, 나 이따가 땀만 하시면
이따 이따 내가 기억이 없어서 그래. <laughs> 저 한 잔만 같이 먹어.
뭐야? 섞이고 봐.
그냥
섞이고 봐.
음.
아,
어?
바로 취하는데?
이거 하고 끝나고 술을 너무 많이 먹어요.
클럽 갔어?
펍 갔어요.
좀 허용되는 법.
아.
그냥 가, 간만에 체력 다, 다 쓰고 왔어.
근데 동이 형은 가자마자 그냥 다 막 눈 돌아가던데요?
전 주중에 못 놀아요.
고개가 꺾여.
뭔 얘기하는 거야 지금?
아, 아 이거 촬영 중이구나.
아, 맞네?
그런 할 말 없는데?
<laughs> 또 할 수 있는 얘기가 없어 우리가.
승무원이랑 결혼할 수 있을 것 같아.
모르겠어. <laughs>
야, 그 얘기는 승무원한테도 물어봐야지.
아 근데 나는 나는 상관없어. 나도 방.
아니, 그러니까 너는 상관없다니까. <laughs> 승무원 걔 친구가 상관 있는.
아 그래? 아, 아, 그 친구.
어.
아, 아, 항상 내 주관적으로 가네.
너 상관은 크게 없지.
먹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어, 맛있겠다.
이제 따로 하는 일은 있는데 이렇게 생기는 일.
음, 진짜 맛있다.
괜찮으세요?
음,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맥주 줘.
맥주 good?
오빠 오빠
너무 많네.
오빠 되게 막 휘황찬란하게 이렇게 따면서 거품 이만큼 따랐어.
핸드, 핸드크림 없어? 주부 습진이 걸렸어.
<laughs> 왜?
<laughs>
왜? 도대체 왜?
맨날 요리하고 설거지하니까. <laughs>
왔어.
일 분짜리
뭔가
어, 뭐 머리 많이 길렀다.
이제 잘라야죠.
나 때문에 길렀는데 현타 왔대.
네? 네?
긴 머리가 안 어울려요, 저는.
아니, 좋은데?
숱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니야, 숱 많으면은.
뒤 한번 넘겨봐봐 이렇게 살짝.
아, 살이 쪄가지고.
머리가 문제가 아닐 수도 있잖아.
아, 그쵸. 근데 저는 그거라고 생각해요.
넘기는
넘긴 게 나아.
넘.
형 장발 일 세대잖아.
아, 그쵸, 그쵸. 형 길었을 때. 근데 훨씬 길지 않았어요?
나는 나 여기까지 왔지.
맞아, 맞아.
옆머리가 옆머리가 여기까지 왔어.
나는 형 보고 길렀지.
아, 이- 이렇게, 이렇게 된 거구나. 오나 싶었는데 아니었어.
전 그래서 기르는 거예요.
아니, 이제 계속 이렇게 얘기하고 얘기하다 얘기하다 보니까 너무 너무 극단적이다.
아, 여기 다 머리 머리 이러고 있는데 얘만.
아, 그러니까 나까지 길잖아 심지어. 그래서 야, 여기 중간에 있어.
어.
가파 가파.
가파래 씨. 아, 딱 그렇게 돼.
너무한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원래 이게 이만큼 길로 탈색.
미안해.
원래는 크몽 그, 그,
원슈타인 같다.
아, 많이 들어 요즘 살쪄가지고. 또 많이 듣는 거 그 미우새에 나오는 애 다치마리.
에이, 그거 너무, 어, 너무 깎아내렸다.
너무 너무 깎아내렸다. <laughs> 그
야, 기정이 형은 왜 카트 타러 가는데 널 안 데리고 갔어?
다치마리 걔, 그 아저씨,
그,
김남재야.
김원희?
어?
이원, 이원희?
아, 이, 어, 김원희.
김원희?
임원이.
임원희, 임원희.
임원희, 임원희.
배우, 배우.
형, 그럼 형까지 그러지 마세요.
근데 뭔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보면
아, 약간 스- 스쳐가긴 하지만 그 너무 깎아내린 것 같아.
아, 너무 너무 내.
너무 내려 깎았어.
오빠 에센스 바른 거예요? 아니면 왁스 바른 거예요? 그 웨이트 왁스 바른 거예요?
어, 어 모로칸 오일 바르고 헤어크림 바르고 그 다음에 위에다 헤어스프레이 살짝 했지.
아,
거의 아이돌이네.
그러면 머리 안 감고 자도 되긴 하겠다.
모로칸 오일 때문에?
응, 영양제.
아, 근데 뭔가 바르고 나면은 그 어쨌든 베개 베개 닿잖아.
잘, <laughs>
어우.
야, 여기 여기 만져봐.
어, 나 너무 싫어.
안쪽
여기 여기 안쪽 만져봐. 개부드러워.
아, 그건 맞는데 여기 윗머리는 어차피 달 거 아니야.
아, 여기는 씨발 내가 가서 머리 감고 자면
스프레이 때문에.
아, 겉바속촉이야 이건 뭐야?
되지. 겉바속촉 개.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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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괜찮았는데? <laughs>
야, 좋았다.
It's good man.
야, 좋았다 방금.
괜찮았어요?
형 만약에 형이 좋아하는 포인트가 나오잖아요. 이렇게 형 한 시간짜리 막 편집하잖아요. 근데 형이 원하는 포인트가 나왔다. 그럼 박수 두 번 쳐요. 이러면은 오디오가
아, 맞아, 어디에
아, 키악, 키악, 이렇게.
피크 두 개가 난 게 있어서 어 그러니까 멘트를 치고 나서 아 이거 느낌 좋은데? 두 번 치면은 여기서 이제 오디오가 그 보이잖아.
아, 야, 피크 두개 난 게?
튀는 거.
어, 두 개 나는 게 보이잖아. 그러면요 거기서 이제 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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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 거기만 사용하면 되는 거야.
난 뭐가요?
아,
이러면 시간이 진짜 많이 세이브 돼.
어, 괜찮다. 똑돌이 원샷.
원샷! It's good. 오케이.
그니까 이 형 요즘 여자친구 생겨서 자신감 개 올라갔다.
형 요즘 요리 요리에 그 부쩍 자신감이 많이 생겼지.
원래 요리에 자신감 있었어. 나는 어, 빅, 난 빅파이어 타는 거야.
다 요리사네.
야, 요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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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리사.
아, 그 근데 나는 그 난 실무. 왜냐면 일본에 있을 때부터 쭉 알바를 그 요식업만 있었기 때문에
넌 여자 요리사.
아, 일본에 있었어?
음, 너가 나보다 낫겠다.
일본에 살아?
십삼 년 살았어.
얘 교포야, 교포.
아, 진짜로? 교포라고?
교포야, 교포. 혼혈.
아, 진짜로?
몰라 누나?
어, 혼혈이야 얘. 일본 이름이 따로 있어.
아, 진짜로?
야마가다.
야마나카 야스테루.
우와, 신기하다.
야스테르.
그래서 나는 야야라고 불러.
야야?
야야.
한 번도 그렇게 부른 적 없어. 아, 진짜 얼탱이가 없어.
야,
아, 오빠 요즘 왜 이렇게 잘 써?
아니 뭐 만들어내 자꾸.
아 그냥 술 취해서 그래.
아,
술 취해서 그래.
한 번도 부른 적, 한 번도 부른 적 없는데.
한 번도 없어.
야, 야, 이건 있겠지.
그것도 없어 심지어.
아, 야야야야야야.
어.
그것도 없어 심지어.
It's good.
아, 신기하다.
나 이 형이 그 손흥민 한강썰 얘기해준 거 존나 웃겼는데.
아
손흥민이 한국에 이- 지금 아직 있나? 근데 있을 때 한강에 아침마다 구보를 뛴대요.
지금 이제 없지.
그러니까 근데
아, 진짜로?
근데 같이 가서 막 그러면 막 사인 해달라고 하고 사진 찍어달라고 해야 되잖아요.
시속 삼십오 킬로미터로 달리네.
삼십오 킬로미터로 존나 달리니까 아무도 못 쫓아가는 거야.
<laughs> 어, 손흥민 손흥민 이러면서 그거를 계속 사- 그 속도를 유지하면서 계속 뛴대요.
스윙! 스윙!
어? 어?
<laughs>
어, 아닌가?
<laughs> 아, 개웃기다 그거.
아, 그래서 내가 내가 얘한테 그랬거든. 내가 아 근데 막 그래도 운동하려고 나와 있는데 사람들이 말 걸고 이러면 귀찮겠다 이래, 내가 이랬어. 그러니까 이 새끼가 아니요? 말 못 건대요. 삼십 킬로미터.
오늘 여기 이제 뭐 일일 술집 같은 개념으로 술 장사를 하고 있어가지고 영상을 찍으러 왔었는데, 원래 이제 타투이스트 타투를 하는 친구들이어가지고 둘 중에 하나는 이제 한국에서 술집을 했으면 좋겠는데,
형이 하시면 돼요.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여기는 뭐 이제 뭐 좌표가 없고
그냥 우리 엄마 전집 사라고 쳐주면 돼요. 일산 정발산동의 전하우스입니다.
일산 정발산동의 전하우스로 오시면은 여기 있는 메뉴들을 다 맛볼 수 있습니다.
인사 한번 인사 한번 하고 가세요.
짱아.
그 뭐야
그